여기 저와 호원이 더블 점프 타워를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오르고 있는 건 아예 다릅니다. 왜냐면 이 타워는 제가 오직 호원을 괴롭히기 위해 만들었기 때문이죠. 이게 무슨 소리냐? 쉽게 말하면 제 화면에서는 이 회오리가 한 칸으로 보이는데 호원 화면에서는 이 회오리가 7칸으로 보이고, 제 화면에서는 이 함정이 없는데 호원 화면에서는 함정이 있는 거죠.
앞일 거야.
그래서 오늘은 호원이 이걸 언제쯤 알아차리는지 한번 알아볼 겁니다. 과연 호원은 언제쯤 이상함을 알아차릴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니, 호방! <laughs> 우리 오늘 떡점타 할 거야. 아니, 사람 소리를 내봐, 사람 소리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사람 소리.
오늘 떡점타를 할 건데, 이게 이기면은 진 사람이랑 유튜브 계정을 바꿀 거야.
예.
오케이, 벌칙으로. <laughs> 유튜브 계정, 아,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소유하는 거야. 오케이?
이제 <laughs> 이 유튜브 계정은 제 겁니다.
이제 이 유튜브 계정은 제 겁니다. 되는 거야.
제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뭐, 하나, 둘, 셋 하면 출발이다.
오케이.
하나, 둘.
아니, 왜 먼저 가, 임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올라가 버려.
야, 내가 발전은 더블 점프 실력으로 너를 능가할 거임.
아직 내 뒤인데, 너?
아니야, 곧 앞일 거야. 뭐야!
<laughs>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이건 에바지. 갑자기 그 뭐냐, 파트를 밟았는데 내 몸무게가 300kg라고 측정된 거 마냥 갑자기 사라졌는데. 어떻게 한 거야?
아,
그치.
이거를 해버리시네. 아, 기다려줄게.
아, 우와, 뭐야?
<laughs> 네, 나는 일단 올라가 버려.
일단은요, 비럭키를 따라잡기 위해선 함정을 미리미리 가기 전에 신중히 가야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지 근데?
오케이, 호원이 파괴를 했어. 오케이. 예, 올라가자, 올라가자. 내가 기다려줬어.
잠깐만. 여기다 함정이 있지 않을까? 함정이 있지 않을까? 함정이 있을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에이.
뭐야! 뭐야! 방금 파트를 뚫은 것 같은데?
왜?
방금 네가 핵처럼 파트를 들어가자 하면서 방금 여기 안에 들어갔다니까?
파트를 뚫었다고? 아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내가 왜 파트를 뭘 뚫어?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야. 내가 어떻게 들어가.
네, 알았고 일단 갑시다. 잠깐만, 위험하니까 좀 고급지게 가자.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자, 여기쯤에서 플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거 딱 봐도 한 번에 죽는 것 같으니까 가줍시다.
오케이. 일단 건드리지 마.
깜짝! 뭐야? 가줍시다.
일단 건드리지 마.
깜짝! 뭐야?
뭐가?
방금 파트가 팍 하고 이렇게 움직였는데?
<laughs> 그게 뭔 소리야, 호박.
아니 뭐!
<laughs>
자, 이거는요, 내가 파괴를 할 수가 있어. 그 살짝 이런 느낌.
오케이.
여기 더블 점프는
올라왔어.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뭐야?
지나가버려.
근데 이거는 뭐야?
지나가버려. 왜?
방금 너가 여기를 이렇게 뚫었는데?
뭔 소리야, 뭘 뚫어, 뭘 뚫어.
방금 너가 파트를 이렇게 뚫어서 호이자 했는데?
아니야, 타워.
타워가 원래
아니야, 타워.
타워가 원래
타워가 근데, 아니, 원래 이런 거야, 이게.
아, 근데 이거는 바로 스킵을 써야겠다.
이거 스킵 써야 돼, 일단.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내가 빨리 가볼게. 여기는 여기를 통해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를 통해서.
그러면은 이때 회오리 하는 느낌으로 가서
회오리한 느낌으로다가. 아, 자, 내가 떨어졌어? <laughs> 아니, 개쩌는 벽을 밀렸다고?
지금 아니 그니까 갑자기 뭐 너가 방금 있는 곳에 방금 괜찮은 벽이 있었는데 갑자기 하면서 왔거든?
오! 어! 야, 아, 나도 방금 밀렸어, 나도!
근데 이렇게 유튜브 계정은 이제 제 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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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살았어?
그렇게 될 순 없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방금 뭐냐, 개천에 벽이 밀려왔는데 갑자기 살았어.
아, 뭔데?
방금 밀리는 거 못 봤는데. 그리고 니가 밀리는 거 못 봤는데.
아, 나 방금 밀렸어.
그리고 니가
아, 나 방금 밀렸어. <laughs> 일단 올라가자, 일단 올라가자.
벽 안 오는데. 오케이. 오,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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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깜짝, 진짜 깜짝아, 진짜 깜짝.
어! <laughs> 뭐야, 뭐야. 나 빠질 뻔했어, 나.
나 방금 또 진짜 빠질 뻔했어.
와, 이걸 넘어가네, 와.
오케이.
원래 이렇게 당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와. 와, 근데 더블 점프 타워 개빡시게 만들었네, 이거 진짜.
와.
오케이.
오케이, 후방.
아, 또 떨어졌어.
아이! 떨어졌어.
아, 그냥 빨리 가야겠다. 아, 좀 하지 마라, 이런 거 좀.
오케이, 먼저 가, 먼저 가.
이거 살짝 응?
앞장서.
뭐야, 너 벽 어떻게 뚫음?
앞장서, 앞장서.
앞장설게. 아, 근데 왜 이렇게 두껍냐 이거?
벽이 있어 여기?
어, 벽 있어. 여기 지금 이것도 겁나 두껍고. 이건 뭐야? 무슨 빨간색 블록이 있거든요? 이거 뭐 클릭하는 건가?
빨간색 블록?
여기 빨간색 블록에 살짝 튀어나와 있고. 이거 밟을 수 있나 이걸? 잠깐만, 이거 월 홉을 해볼게 내가.
여기 더블 점프인데 여기? 야, 더블 점프야, 더블 점프.
뭔 더블 점프야. 어디? 여기서 더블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것도 더블 점프일 거고.
이것도 더블 점프일 거야. 오케이. 오케이?
평범한 회오리 넘어가 주다가 이건 넘어가지 말고 넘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킬블록 밟는 것 같고.
아닌데?
여기 이거 수상한 파트가 있고요.
수상한 파트.
이거 한 번에 여기로 넘어가. 그치.
오!
뭔가 밖으로 가면 위험해.
호방이 말한 것처럼 밖으로 나가면 죽습니다. 밖으로 가면 위험해.
더블 점프 두 번 해주고.
맞아. 오케이, 더블 점프.
문제 없고요.
왜 뭐가 없어, 뭐가 없어.
야, 니가 먼저 가. 니가 먼저 가. 니가 먼저 가야지.
아, 너가 먼저 가, 너가 먼저 가. 아, 너가 먼저 가.
오케이.
<laughs> 아니,
뭐야, 갑자기 파트가 땅 하고 튀어나와가지고.
이거는 실력 문제인데, 이거 방금은?
아니야, 나 실력 좋다니까. 이런 거 절대 떨어질 수가 없어.
아니, 방금은 이거 완전 실력 문제였어.
이거는 게임 법칙이야, 게임. 이거는 게임 잘못이야.
아니, 무슨 그냥 평범한 떡점프인데 이게 뭐가 게임 잘못이야.
아니, 뭐가 평범한 점프야. 방금 평범한 덥점프야. 방금 아까 유아프레스 같은 거 겁나 빨리 내려와가지고 나를 죽였는데 두 번이나.
<laughs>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난 그런 거 없는데?
아예 뭔가 있다. 오케이, 넘어갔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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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호방이 벌써 대충 눈치를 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무사히 분홍색 층까지 왔어요. 호방 가자, 가자.
오케이. 뭐야!
여기서 회오리.
뭐야, 너 왜 방금 공중에 걸었어?
아니, 뭐 공중을 걸어 내가.
아, 방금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왔는데 너가 방금 여기서 쭉 하고 걸었다니까. 네 공중부양했다니까 방금.
뭔 소리야, 여기 공중이 어딨어.
갑자기 무슨 하늘에 걸어. 너 지금 공중에 서 있잖아 지금. 이거 뭔가 잘못됐어 이거.
아니, 뭔 소리야. 이거 공중이 아니네.
분명히 너랑 내가 분명히 다른 위치에 있을 거야. 이거 왜 그래?
아이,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아니, 그니까 너가 지금 이렇게 서 있고 내 화면에서는 지금 내가 여기 이렇게 매달려지는데 너는 왜 이렇게 공중에 서 있냐고.
아니.
그리고 내가 니처럼 공중에 서려고 하면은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 버리는데 이거 뭔가 있어 이거 절대. 이거 부른 이유가 딱 봐도, 이거 부른 이유가 딱 봐도 나 개빡치게 하려고 한 거임 이거.
아니, 뭐가 있어?
아, 들켜버렸네 이거.
이거는-
아, 내가 사실대로 다 말할게.
오케이.
이 타워에는 이제 너한테만 겁나 어렵게 억까를 해놨어.
뭔데? <laughs> 진짜 그럴 줄 알았다. 그냥 내가 평소에 하던 더블 점프 타워 하드 모드보다 어려웠어. 근데 솔직히 이거 좀.
아, 이제 알아차렸으면은 이제 올라가봐 한번.
근데 이 정도면 예측 불가 타워랑 더블 점프 타워랑 합친 거 아니냐?
그치? 이렇게 호원이 알아차려 버렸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늦게 알아차렸어요. 저는 초반에 바로 할 줄 알았는데 아무튼 벌써 갈색 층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여기 미로가 있어. 일단 일로 가, 일로 가.
이거 딱 봐도 한 번에 죽는 것 같거든요. 야, 길이 없어.
<laughs> 나는 있는데, 난 뚫려 있는데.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봅시다. 방금 네가 여기 밟았던 데가 투명 파트가 있네요.
오케이, 일로 넘어오시고요. 나는 편하게 왔고. 어느덧 이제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자, 호방 잠깐만. 여기는 이제 함정이 뭉탱이로 나올 거야. 근데 너가 조심만 하면 다 피할 수 있어, 솔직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피했고.
오케이, 일단 벌써 하나 피했어. 오케이. 야, 조심만 하면 다 피할 수 있어, 진짜로.
잠깐만, 저기 노란색에 지파이팅 파트가 보이거든. 그치?
와, 이걸 이렇게 알아차린다고? 와.
이거 노란색에는
고수다 진짜.
잠깐만. 모든 파트를 의심하라.
뭔가 없겠지. 가는 길에 딱 벽이 막혀.
어, 그래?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가는 길에 여기 막혀.
그래, 여기 아까 너가 파괴한 함정.
아이.
오케이. 마지막. 어깨도 가야 돼. 오케이, 나이스. 오! 오케이, 깼어! 깼어! <laughs> 와, 이걸 드디어 깨네.
드디어 깼다.
와, 축하한다.
아, 근데 이거 거짓말 안 치고 티어 10에 넘는 것 같아.
아, 진짜로?
겁나 어려워.
자, 오늘은 제가 개조시킨 떡점사에 호방을 불러서 한번 괴롭혀봤는데, <laughs> 호방 어땠어?
아, 최악의 녹화였다. 내가 그동안 한 녹화 중에서. <laughs> 진짜.
아, 완전 극찬을 받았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을, 호방의 괴성이 시끄러우셨다면 좋아요를,
비럭키를 꾹꾹 눌러서 없애주세요.
<laughs> 그럼 안녕.
바이.